안녕하세요. 반짝이는 하루의 다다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드리는 주방템은요, 필히 꼭 들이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이것만한 채칼을 본 적이 없어요. 세상에서 제일 잘 깎이고 품질 좋은 루치필러 가지고 왔어요. 이 루치라는 브랜드가 할머니가 어머니에게, 어머니가 딸에게 대대손손으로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자는 모토를 가지고 있어서 루치에서 나온 제품들은 한번 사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좋은 품질을 가지고 있어요. 오늘 소개해드릴 루치필러는 써본 사람들은 다른 필러는 절대 못 쓰게 된다는 절삭력 최고인 필러고요. 손목에 힘을 들이지 않고도 껍질이 스무스하게 아주 잘 벗겨져요. 저도 처음 써봤을 때는 큰 기대 없었는데 써보니까 정말 놀랍더라고요. 심지어 종이장처럼 얇게 슬라이스 돼서 기존에 썼던 채칼이랑 너무 비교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손목이 약하다 보니까 주방템 한번 써보면 딱 알거든요. 이거는 손목에 힘을 주지 않아도 얇고 쭉쭉 잘 나가면서 깎이니까 와, 이거 정말 최고다 싶더라고요. 이건 야채 필러인데요. 채칼 사용하다 보면 껍질끼리 엉켜서 불편하신 적 없으셨나요? 이건 엉키거나 끊어지지 않고요. 쫙쫙 슬라이스 잘 돼요. 그래서 우엉, 연근, 당근, 아스파라거스 이런 야채에 사용하기 좋더라고요. 이것 보세요. 제가 말씀드린 대로 힘을 세게 주지 않아도 미끄러지듯 채 썰리죠? 옆부분을 보면 이렇게 고리가 있어서 감자싹 도려낼 때도 깔끔하고 정확하게 정리해 줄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야채 필러의 또 다른 차별점은 껍질이 달라붙지 않는다는 점인데요. 껍질을 들어올리는 기술로 특수 설계됐기 때문에 달라붙음 없고요. 엉킴도 없어서 편리하고 쉽게 깎을 수 있어요. 한식의 반은 재료 손질이잖아요. 이렇게 쉽게 쉽게 잘 벗겨지고 내 손목도 덜 쓰게 해주고 또 요리 시간도 단축해주니까 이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. 주방일이 빨리 끝나면 그만큼 차 마실 수 있는 여유 시간 생기니까 너무 좋죠. 그리고 균일하게 채 썰어주는 이 줄리엔 필러도 보여드릴게요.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아서 우리가 너무 사랑하는 당근 라페. 저는요, 전에 사용했던 채칼은 날 사이에 자꾸 당근 덩어리가 껴서 빼줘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참 불편하더라고요. 이게 잘 빠지지 않다 보니까 위험하게 손으로 빼야 되는 경우도 종종 생기고요. 이 과정을 두 번, 세 번 반복하면 아주 속에서 불이 나죠. 그런데 이 줄리엔 필러는 끼는 것 없이 부드럽고 스무스하게 채 썰어지니까 아주 good good입니다.
참, 여기 당근라페 들어가는 이 레오나르디 발사믹 식초요. 십이월 십일 날에 마켓 열거든요. 날짜 체크해 두시고 그때 알뜰한 가격으로 담아가세요. 다 쓴 필러를 씻어낼 때도 흐르는 물에 십 초 정도만 헹궈주면 말끔하게 제거되니까 세척도 완벽합니다. 그리고 과일 깎을 때는 이 cross peeler 사용해보세요. 야채 peeler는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깎는 방식인데요. 이 cross peeler는 꼭 과도를 사용하듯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돌려 깎는 방식이에요. 이걸로 과일 깎잖아요? 요리 초보도요, 꼭 셰프처럼 얇고 길게 깎아낼 수 있고요. 잘 깊이 깎아낼 일 없이 알뜰하고 고르게 깎을 수 있고요. cross peeler도 헤드에 이렇게 고리가 달려 있어서 재료의 싹이나 꼭지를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. 제가 맛있는 가을 사과도 깎아볼게요. 이것 보세요. 이것도 종이장 됐죠? 깔끔하고 야무지게 깎였어요. 이건 이전에 가족들 간식 먹일 때 감 깎아놨던 영상인데요. 단감도 이렇게 얇게 깎여서 아주 만족스러웠답니다. 이 cross peeler도 양방향으로 필링이 가능해서 뭐 오른손잡이든 왼손잡이든 모든 방향으로 편리하게 깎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건 두께 조절 슬라이서인데요. 이건 레버를 이렇게 돌리면 영에서 사 밀리미터까지 원하는 두께로 조절해서 채 썰 수 있어요. 이렇게 얇게 조절하면 무쌈, 감자칩, 고구마칩, 연근칩 만들 때 사용하기 딱이고요. 가장 넓은 사 밀리미터로 조절하면 오이무침하기 딱 좋은 굵기로 채 썰어집니다. 이렇게 오이도 슬라이스해서 피부에 양보하기 딱 좋아요. 그리고 이건 실리콘 주방 집게인데요. 사이즈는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. 이렇게 스탠 손잡이 실리콘 헤드로 되어 있고요. 음식물을 집는 이 실리콘은요, 최상급 백 퍼센트 퓨어 플래티넘 실리콘인데요. 최대 이백사십 도까지 사용할 수 있는 뛰어난 내열성을 갖고 있어요. 사용하는 냄비나 프라이팬에 스크래치 날 염려 전혀 없고요. 여기 톱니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김치뿐만 아니라 얇고 작은 식재료도 미끄러짐 없이 똑부러지게 잡을 수 있어요. 제가 전에 사용했던 집게는 집게가 벌어져 있어서 보관할 때 조금 불편했거든요. 이건 사용하지 않을 때 위쪽으로 당겨주면 집게가 벌어지지 않은 상태로 딱 고정되다 보니까 보관할 때도 용이하니 정말 딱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 조리도구 거치대도 주목해주세요. 주방에 같이 두고 사용하니까 이쁘면서 편리하더라고요. 이렇게 자석 클립을 달아서 걸어 사용하기에도 좋고요. 국자나 스푼을 잠시 얹어두거나 요리 중에 냄비 뚜껑을 거치해두기에도 흔들림 없이 탄탄해서 딱 좋더라고요. 우리 요리할 때 레시피 채널 참고할 때도 스마트폰 거치해서 활용하기에 정말 딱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루치필러 세 가지, 두께 조절 슬라이서, 실리콘 주방 집게 거치대까지 믿고 쓰는 루치의 여섯 가지 주방템 보여드렸는데요. 이 루치필러는요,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칼질이 좀 서툴거나 요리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손목이 약한 우리 주부들에게도 부담을 확 덜어주는 삶의 질 상승템이기 때문에 내 것뿐만 아니라 뭐 부모님이나 친한 친구들 가볍게 선물로 챙겨주기에도 정말 딱 괜찮은 선물이죠. 같이 삶의 질 상승하는 겁니다.
필요할 때 바로바로 꺼내 쓸 수 있게 알뜰하게 좋은 채칼 구비해 두셔서 즐거운 주방 라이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루치 채칼 관련 정보는 제가 잘 정리해서 고정 댓글이랑 더보기란에 넣어두도록 할 거고요. 그리고 아까 그 레오나르디 발사믹 식초는요, 십이월 십일일부터 삼 일간으로 되게 짧게 진행돼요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날짜를 체크해 두시거나 아래 댓글로 알림이라고 적어두시면 제가 오픈하고 나서 대댓글로 잘 챙겨드릴게요. 오늘의 남은 하루도 반짝이는 순간들로 채워주시길 바라고요. 전 다음에 또 실용적인 살림 꿀템 가지고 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